Hello.
빨리 내려와. 너가 필요해. 다 괜찮아. 진정해. 어? 무슨 일이 있었나요? 팬더가 소녀처럼 생겼어요. 메이가 될 거예요. 오렌지 주스가 완벽한 색이고 머리를 칠하세요. 빨간 터틀넥. 보라바지가 옷을 완성해줘요. 만약 메이가 감정적이게 되면 팬더로 변하죠. 엄마가 창문 근처에서 조용히 책을 읽으세요. 무슨 일이지? 우와, 새가 더 많네. 어디 보자. 새들이 가족 판다상을 둘러싸고 있어. 내가 여기 오길 바랬나? 작은 팬더 바구니가 근처에 나타났어요. 민? 무슨 일이야? 봐, 동상이 우리에게 선물을 줬어. 오, 귀여운 아기야. 기적이야. 메이라고 부르자. 아름다운 이름이야. 행복한 부모는 아기를 집으로 데려왔지만 빨간 꼬리는 보지 못했죠. 상자, 하나 더, 하나 더. 테이프로 프레임을 장식하세요. 구슬은 우아한 다리가 됐어요. 레서 판다 피규어가 귀엽네요. 우와, 아름다운 장식. 좋은 꿈을 꿀 거예요. 오래된 침대는 아이에게 작아요. 오, 메이리, 너 정말 빨리 크는구나. 벌써 새 침대를 가져오고 있어. 우리 딸은 최고를 써야지. 부모가 아이를 재우세요. 쉿, 가자. 무슨 일이죠? 귀가 나오고 꼬리도요. 메이가 마법 침대를 받은 걸까요? 우와, 내가 누구야? 패닉에 빠져서 엉망으로 만들었죠. 아마 꿈일 거야. 다시 잠자리에 들었어요. 오, 다시 돌아왔네요. 무슨 소리지? 무슨 일이야? 응? 꼬리가 있어? 귀도? 뭐가 문제야? 로그를 준비하고 펠트를 만든 뒤 정사각형을 붙이세요. 사다리가 올라가고 초록색으로 장식할게요.
Wow.
집을 위한 대나무 상자가 필요해요.
창문도 있어요. 지붕만 있으면 되죠. 사방에 잎이 있고 아름다워요. 집에 마당이 있어요. 이끼로 잔디를 만들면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소죠. 메이가 자랐어요. 잠깐, 나비야, 돌아와. 아, 너무 높아서 닿을 수 없네. 하지만 시도해볼 수 있는 게 있지. 우와, 나무집. 비었어. 손님을 기다리는 것 같아. 여기 재밌는 것들이 많다. 이 마법 장소 너무 멋져. 물을 주면 자랄 수 있어요. 나무 템플릿 윤곽을 잡고 두 개네요. 나무 줄기를 따라 축을 붙이고 옆에는 선반이 있어요. 틀을 황갈색으로 칠하고 선반은 네온 녹색이 될 거예요. 나뭇잎이 나무에 열렸네요. 책꽂이가 책으로 가득 찼고 새로운 지식이 그걸 살아나게 했어요. 아기 메이가 무거운 가방을 메고 학교에서 돌아왔어요. 이런, 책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아, 바로 더미에서 떨어졌네요. 어우, 불쌍해라. 다쳤니? 내가 일으켜줄게. 어떻게 도울 줄 알아. 잠깐만 기다려.
Okay.
아빠가 나무 모양의 책장을 가지고 돌아오셨어요.
Wow!
함께 청소를 하고 책꽂이에 책을 놓았죠. 너무 좋아요. 책들이 나무에서 자랐으면 좋겠어요. 아빠와 딸이 동화책을 읽으며 밤을 보내요. 폼종이를 챙기고 상자를 조립한 뒤 안에 부드러운 펠트요. 젓가락만 있으면 돼요. 철사를 연결하고 루프를 더해요. 손잡이와 큐빅으로 가방을 장식한 뒤 플룻을 넣으면 서프라이즈 준비 완료. 메이가 자랐어요. 매일 컴퓨터를 하며 시간을 보내죠. 얘야, 널 위해 서프라이즈를 준비했어. 우후! 뭐예요? 오랫동안 음악을 하고 싶어 했잖니. <laughs> 믿을 수 없어. 플룻이네요. 악기를 연주해볼게요. 레코드 플레이어와 함께 노래를 연주했어요.
넌 재능이 있어. <laughs> 작은 게임기를 만들고 패널을 더한 뒤 버튼과 화면을 그리세요. 색 줄을 넣고 화면에 투명 테이프가 있어요. 메이는 열심히 공부해요. 학교는 끝났고 이제 좀 놀아볼까? 좋아하는 비디오 게임기 어딨지? 아가, 너가 좋아하는 음식을 가져왔어. 어? 엄마, 전. 잘했어. 정말 많이 읽었네. 뭐였지? 책, 이제 청소할 거예요. 착한 아이구나. 너가 자랑스러워. 행복한 엄마는 떠났고 메이는 좋아하는 게임을 다시 즐길 수 있어요. 안녕? 끈 리본으로 상의를 만들면 마음에 들어. 폼폼으로 머리를 장식해요. 철사로 우아한 안경테를 만들었어요. 바지에 무늬를 만들면 새 바지 완성이죠.
Wow.
슈퍼옷이 준비됐어요. 메이는 사탕을 파는 일을 해요. 남자가 다른 가게에서 아이스크림을 샀어요. 맛있게 드세요. 패스트리를 먹어봐요. 아, 왜 아무도 사지 않는 거야? 리는 호버보드를 타러 공원에 왔어요. 이런, 자제력을 잃고 가게로 넘어졌네요. 아, 괜찮은 것 같아. 우와! 레서판다! 메이가 도넛을 주워요. 무슨 일이에요? 괜찮아요? 오늘 날이 별로네요. 있잖아요. 친구가 파티를 해서 도넛을 다 사야겠네요. 여기 돈이요.
Bye.
새로운 만들기에 지우개가 필요해요. 철사를 돌려서 고정시켜주세요. 두 번째 지우개는 다리로 변했죠. 캡 있는 튜브가 컵이 됐어요. 디테일을 더할게요. 반짝이와 별로 기계를 장식하고 버튼 몇 개. 이제 요리를 할 수 있어요. 아, 케이크 크림 만들어야지. 뭔가 빠진 것 같아. 이것처럼 재료를 섞고 완벽한 레이어드. 오븐에 넣은 다음 이제 크림. 믹서기를 해볼까? 가자. 이런, 뭔가 잘못됐고 믹서기에서 연기가 나요. 그게 부엌에 모든 걸 던졌죠. 당황하지 마. 새로 주문하면 돼. 배달 왔어요. 우와, 믹서기 대신에 멋진 요리기계네요. 이제 맛있는 페스츄리를 쉽게 만들 수 있어. 맛있다. 층만 덮으면 돼. 케이크 좋아 보여. 모형 점토는 접시 세트의 훌륭한 재료예요. 커피 막대를 다듬고 그걸로 나무 탁자를 만드세요. 손으로 그린 장식이 멋지게 해줄 거예요. 다가회를 위한 게 준비됐어요. 몇 년 후 메이리는 할머니예요. 두 명의 멋진 손녀딸이 있죠. 아, 꼬마들 조용히 해. 곧 돌아올게. 하지만 아이들은 항상 할 일을 찾을 거예요. 베개 싸움할 시간이야. 이런, 한 소녀가 균형을 잃고 소파에서 떨어졌어요. 정말요? 그녀도 팬더로 변했네요. 추격전이 시작되었고 더 빨리 달려요. 어린 팬더는 책장에 올라탔는데 저런, 책들이 소음 때문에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무슨 소리니? 아, 이해가 되네. 같이 차 마시자. 받으렴. 됐다. 할머니, 죄송해요. 제발 화내지 마세요. 괜찮아. 나도 어릴 때 너처럼 그랬어.